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아이케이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셔볼 커피는 이디야 딥 에스프레소 캡슐 커피입니다. 오늘 아침 햇볕은 좀 부드럽지만 공기 속에는 살짝 서늘함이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이름만 들어도 강렬해 보이는 한 잔이 당기죠. 딥 에스프레소라는 이름에서 이미 진하고 묵직한 한 모금을 상상하게 됩니다. 이디야는 사실 꽤 오래전부터 캡슐 커피 시장을 계속 두드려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성장세가 조금 둔화되면서 rebranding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한 시음이 아니라 이 커피 브랜드의 새로운 무기가 될 수 있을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디야 딥 에스프레소는 브라질산 원두 사십이 퍼센트, 에티오피아산 원두 이십삼 퍼센트를 포함한 백 퍼센트 아라비카 원두로 만든 다크 로스팅 블렌드입니다. 강도는 구의 묵직한 바디감과 풍부한 아로마를 목표로 만든 제품이고요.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이고 열 개에 한 칠천 원대 가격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제품 설명을 보면 브라질산 원두의 고소함과 초콜릿 풍미를 바탕에 깔고 에티오피아산 원두의 은은한 꽃향과 산미가 부드럽게 스며들어야 돼요. 맛에서는요. 다크 로스팅이라면 첫 모금 좀 진하고 쌉쌀하게 나가와야 되고 마지막에는 스모키한 여운이 좀 남으면 되지 않을까? 강도 구의 표기라면 입안을 좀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힘있는 또 무엇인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예상인 거고요. 맛을 보면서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에스프레소로 내려서 향을 맡아보면 진하지만 날카롭지 않은 부드러움이 먼저 느껴집니다. 산미는 은은하게 잡히는데 아로마는 잘 안 느껴지고요. 뭐 견과류나 스모키향도 잘 모르겠습니다. 고소한 향이 뚜렷하게 살아 있어서 이 커피의 매력을 단적으로 좀 느껴지고, 초콜릿 향이 살짝 배어들어지는 것, 산미가 살짝 느껴지는 괜찮은 향은 느껴집니다. 그러면 맛을 보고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모금에 다크 로스팅의 존재감은 있었으나 강렬함은 예상보다 약합니다. 딥이라는 이름에 기대한 임팩트는 조금 그거보다는 좀 한 톤 낮게 떨어지고요. 살짝 떨떠름한 맛이 스치지만 불쾌하지 않고 부드럽게 풀리는 편입니다. 목 넘김은 부드럽고요. 바디감은 중간 이상이지만 묵직하진 않습니다. 여운은 길게 남지 않고 진한 후미보다는 깔끔하게 정리되는 쪽이에요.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무난하지만 강렬함을 원하는 분께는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룽고로 내려서 맛을 더 보도록 하죠. 물을 더해서 룽고로 내리면 향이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코끝을 자극하지 않고 가볍게 퍼지는 인상이에요. 초콜릿 향은 약해지고 대신 은은한 향이 여유롭게 흐르는 편인데요. 진한 향보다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향이 중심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맛을 보고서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모금은 부드럽고 목 넘김이 괜찮습니다. 향과 맛 모두 에스프레소보다는 톤 다운 많이 됐지만 잔향이 부드럽게 이어져요. 바디감은 가볍지도 묵직하지도 않은 정도고요. 입안이 산뜻해집니다. 에스프레소와 극적인 맛의 차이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안정감과 편안함은 확실히 좋고 룽고 쪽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예상하고 실제하고 맛을 한번 좀 얘기를 해보면, 처음에는 고소함과 초콜릿 풍미의 은은한 꽃향, 부드러운 산미가 어우러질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그 다음에 다크 로스팅이나 뭐 쌉싸름한 스모키한 향이나 맛도 좀 있을 거라고 기대했죠. 하지만 실제로는 강렬함이나 스모키향은 약했고요. 꽃향 같은 복합적인 아로마도 많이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대신 부드럽고 깔끔한 마무리가 되는 안정적인 맛이 중심이었어요. 이 커피의 진짜 매력은 예상과 달리 고소함과 부드러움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최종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름에서 기대한 강렬함은 부족했지만 선입견 없이 마시면 깔끔하고 부드러운 데일리 커피로 괜찮습니다. 브랜드 설명보다 컵 안의 커피로 평가하면 무난하면서도 안정적인 맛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강한 개성보다는 편하게 마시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가격 접근성 모두 무난하게 만족스러운 커피라고 생각이 듭니다. 에스프레소와 룽고 어떻게 마시는 게 더 좋았느냐? 저는 룽고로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꾸미의 전체적인 맛의 안정감이 에스프레소보다 전 낫고요. 가격 대비 만족도도 높습니다. 접근성도 괜찮아서 데일리 커피로 무난하게 즐길 수 있고 재구매 의사도 저는 있어요. 오늘은 이디야 딥 에스프레소 캡슐 커피를 마셔봤습니다. 강렬함은 다소 아쉬웠지만 부드럽고 깔끔한 한 잔으로 충분한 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디야 캡슐 하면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는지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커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주세요.